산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고 창문은 나를 보고 티 없이 살라 탐욕도 벗어놓고 성냄도 벗어놓고 물같이 바람같이 살다가 가라. 아물같이 바람같이 살다가 가라. 벗어라 훨훨 벗어라 훨훨 버려라 훨훨 버려라 훨훨 아물같이 바람같이 살다가 가라. 오늘도 이 자리를 찾으신 용 하신 분들께서 내년 한 해에도 무사무사하고 또 소원하는 소석 이루시길 예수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월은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고 우주도 나를 보고 고적다 하지 않네. 번뇌도 벗어놓고 욕심도 벗어놓고 한같이 구름같이 말없이 가라. 아물같이 바람같이 살다가 가라. 벗어라 훨훨 벗어라 훨훨 버려라 훨훨 버려라 버려 아물같이 바람같이 살다가 가라. 아물같이 바람같이 살다가 가라.
거짓말까지 딱이네.
네. 국제아이롱협회 박정규 회장님의 순식간에 세 분의 아름다운 미녀들의 머리를 더욱더 아름답게 가꿔주셨습니다. 자, 무대 위에서는 우리 행위예술가 양가위 대표가 네, 마이크 또 드려요. 네.
네, 그림이 완성됐습니다. 그래서 팔마도와 더불어 미인도 마지막으로 마시니까 제가 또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죠? 예? 예, 어디서 오셨죠? 백두산이요? 예, 백두산. 자, 꽃처럼 사시라고 백두산이라고 썼어요. 그래서 이번에 선물을 드리고 제가 그 약속대로 이거는 그 김순 회장님에게 증정하고, 예, 미인도는 미인에게 드리겠습니다. 미인만이 받을 수 있는 미인도 이거는 자, 김순 회장님, 그리고 제가 또 그 그림 하나 드릴 거예요. 이거 드리고, 예. 예.
자, 양가위 대표께서 김순옥 대표님 회장님께 직접 그림을 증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팔마도 사무실도 좋고 집에도 좋고, 네, 낙관을 잘 찍으셔서 걸어두시면 정말 달리는 힘찬 말처럼 하시는 모든 일이 일취월장하시고, 네, 승승장구하시는 팔마도. 자, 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기념 촬영하시고요.
네, 양가위 대표가 우리 김순홍 회장님에게 그림을 증정해드렸습니다. 네. 자.
자, 미인분에게 하나 드렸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분만 더 드리자고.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주세요. 제가 선물로. 자, 이거 또 하나 가지고 싶은 분 있어요? 또 하나 남았는데 제가 이것도 하나 드릴 거예요. 그래서 부채를 갖고 싶으신 분, 나오세요. 나오세요. 예. 제일 먼저 핀 사람이 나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제가 글을 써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 사인 집필이 있습니다. 예, 뭐라고 쓸까요? 제가 쓰고 싶은 대로 쓰겠습니다. 예. 향기, 향기라는 단어가 좋겠어요. 향기. 예, 향기. 잡고 계세요? 네, 됐습니다. 예.